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세븐입니다. 보시면 비트코인 이티에프 자금이 유입이 되고 금 이티에프에서는 자금이 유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자금이 이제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는 금에서 비트코인으로 넘어가는 흐름이고, 자산인 비트코인을 보유를 해서 혹시나 앞으로 다가올 경기 침체를 대비하는 시장 참여자들의 움직임이라고 보여집니다. 경기 침체 피난처로 월가에서는 이십삼 년 초부터 준비해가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으로 인해 계속 비트코인을 축적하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죠. 그리고 모두가 다 아는 남자 마이클 세일러입니다. 자기 회사 주식까지 팔아서 비트코인 십일조 이상 사는 거대 큰 손이죠. 지금 안전자산인 금보다 비트코인을 지지한다고 트위터에 글을 써주었습니다. 제가 그 전에 영상으로 인터뷰 올려드렸듯이 마이클 세일러는 씨엔비씨 폭스부터 블룸버그의 비트코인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인터뷰해주라고 난리가 났습니다. 얼마나 지금 미국을 포함해서 전 세계가 이 비트코인이라는 변동성이 큰 혁신 자산에 지금 집중하고 있는지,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은 자본의 디지털 전환을 상징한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디지털 자산으로 디지털 파워에 의해 보호되고 전송된다. 수많은 것들이 지금 사회에 들어오면서 다 디지털로 변화했는데 아직까지 멈춰있는 게 뭘까요? 바로 통화입니다. 이제 아날로그 자산들이 디지털로 옮겨가는 그 현상을 보고 있고 거기에 비트코인이라는 미래혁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아서 헤이즈가 의미 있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연준과 재무부의 활동을 얘기했는데 활동이라는 것이 이자 비용이라든지 아이오알비 그리고 알알피와 큐티 이걸 다 합치면 매월 이백십억 달러라는 수익금이 발생한다는 이야기를 했고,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이 펌핑을 하는 이유가 되고 앞으로 더 펌핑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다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오게 될 유동성 정책에 더 많은 자금이 코인 시장에 유입이 될 것이며 우리가 기다리던 불장은 진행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밖에서 돈이 유입되는 새로운 창구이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 고작 이십삼 거래일 만에 이십사만 이천삼백육십 개 비트코인이 약 백이십오억 달러어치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앞으로는 더 많은 누적이 예상이 되고요. 레인보우 반감기 회귀 차트를 보겠습니다. 원래 예정된 반감기는 사월 중순이었는데 예정보다 일찍 반감기 회귀 목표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는 반감기 직전 조정이 끝났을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좀 더 앞서서 반감기 회귀 목표를 달성했다는 것은 이제 막고점의 절반 아래 지점까지 와 있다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요. 결과적으로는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더 많은 시장이기에 앞으로 나올 조정을 더 크게 염두에 두며 매도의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보기보다는 여전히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채굴업자들이 비트코인을 칠천 개 정도 던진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채굴업자들 같은 경우는 해시 레이트가 난이도가 갈수록 최고치를 계속해서 경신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채굴을 하기 위해서는 운영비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반감기 이전에 비트코인을 정리를 하면서 본인들의 자금을 마련하고 있는데 그래도 채굴업자들이 던지는 물량 부분이 조금씩 기울기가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비티씨 유출은 눈에 띄게 둔화가 되고 있습니다. 현물 이티에프 순유입이 훨씬 더 많습니다. 매달 오억 달러 정도의 순유입이 발생한다면 이티에프는 어떻게 보면 staking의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이티에프 지갑으로 빠져나가는 물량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매도할 물량들이 없어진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시장 큰 하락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어진 long-term trend line에 따르면 항상 비트코인이 칠 년 넘게 핑크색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강세장 흐름으로 도달을 했었고, 빨간색 라인에 들어서면 항상 시장 주기에서 고점을 가르쳤었는데 현재까지는 이제 막 핑크색 라인을 돌파를 하려고 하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도를 고려를 해야 되는 건 레드라인에 근접을 해갈 때부터 매도의 흐름에서의 시장을 지켜봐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전통 은행들은 뭐하고 있을까요? 은행들이 고객들 위해서 비트코인 같은 디지털 자산 더 쉽고 저렴하게 보유할 수 있게 회계규칙 변경해달라고 지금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 찾아가서 징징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변동성이 심한 비트코인을 배척해야 되는 이 은행들조차 이제 두 손 두 발 다 들었고 비트코인을 막을 수 없으니까 전통 은행들이 생각이 바뀐 거죠. 지난 삼십 케이 후반까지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왔을 때 이 시점에 제가 생각을 했었던 것은 과거의 에프티엑스 사태였었는데 매수벽보다 더 강한 매수벽이 이 구간에 쌓여 있다는 것을 확인을 했는데요. 현재까지 반등이 나오면서 이제 두 번째 저항대 구간 비트코인의 고점 대비 육백십팔의 저항을 한번 돌파를 해줬고 마지막 남은 저항대는 이제 전고점 부근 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악재만 없다면 이대로 상승으로 흘러갈 거라고 보고 있고, 쇼터 홀더들의 서플라이가 증가하고 있고 고개를 들고 있는 거는 여러가지 자료를 통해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고개를 들고 더 위로 올라갈 할 때 진짜 대폭발장이 온다라는 아주 중요한 신호기 때문에 우리는 진행 중이다, 시작되었다. 여러분들께서 파악을 하셔야 합니다. 단기적인 움직임이 중요한 게 아닌 장기로 보았을 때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압도적이고 최근에 나스닥이 신고점을 갱신하고 많이 올랐다고 해도 비트코인에 비하면 상대가 안 됩니다. 비트코인은 나스닥의 여덟 배가 넘는 그런 상승률을 보였고 심지어 금은 삼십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금을 보유하시겠어요? 팔백칠십 퍼센트 가는 비트코인 보유하시겠어요? 정답은 나와 있습니다. 큰 금액은 아니더라도 비트코인은 투자 포트에 꼭 실어야 되는 자산이고 상승률 얼마나 비트코인이 전 세계 자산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혁명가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사실, 언제나 시장의 대불장은 반감기를 기점 이후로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상승했었습니다. 근데 우리 우리가 지금 조금 수익 보자고 구독자분들이 지금까지 힘든 이 년 동안의 빙하기 견디신 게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작년 대비해서 많이 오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 투자는 세 배에서 네 배 먹으려고 시장에 버텼던 것이기 때문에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무섭고 두려우신 분들은 꾸준하게 한꺼번에 다 매수하지 마시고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죠. 조정할 때 세일 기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조금씩만 준비해 나가시면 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비트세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